안녕하세요. 이십 년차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베란다의 상추 가꾸기 두 번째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사일 일 차 옮겨 심기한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옮겨 심을 때 상추 모종의 수량은 많고 옮겨 심을 자리가 부족해서 작은 박스 세 박스는 다시 옮겨 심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덤성덤성 심었습니다. 그리고 큰 박스 두 개는 다음에 한 번 더 옮겨 심기 위해서 촘촘하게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큰 박스는 이렇게 한 번도 옮겨 심지 않은 것처럼 촘촘하게 자라면서 키만 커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추가 이렇게 키만 커 올라가는 이유는 촘촘하기 때문에 뒤처지면 햇빛을 받지 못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를 쓰고 자라는 것입니다. 이대로 그냥 두면은 조금 더 자라다가 금방 꽃대가 올라오고 맙니다. 반대로 듬성듬성 심고 영양분이 충분하면은 잎이 크게 벌어지고 아주 튼튼하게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자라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상추 모종이 조금 웃자랐습니다. 진작 옮겨 심었어야 하는데 땅이 얼어 흙을 파오지 못해서 늦었습니다. 아, 흙과 박스가 준비가 되는 대로 이 차 옮겨 심기를 할 예정입니다. 옮겨 심는 과정과 그리고 잘 자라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지금 이 에, 상추는 그야말로 이제 위에 조금 나은 것을 심고 완전히 바늘처럼 약한 것들, 그런 것들, 이것이 살까 싶을 정도로 아주 약한 것들이었는데 이걸 심었는데, 어, 하나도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것도 지금 옮겨 심기를 하면은 훌륭한 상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옮겨 심을 장소가 지금 없어서 이렇게 키우고 조금 더 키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더 옮겨 심지를 안 하고 이곳에서 그냥 계속 키울 그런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심은, 어, 상추 박스입니다. 조금 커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 어, 세 포기씩 네 줄로 심겨졌기 때문에 에, 열두 포기입니다. 열두 포기. 근데 실제로, 어, 한 여섯 개 정도 심으면 딱 맞을 그런, 어, 지금 그 공간인데 열두 개를 심었습니다. 근데 햇빛을 바로 받고 또 조금 아래보다는, 어, 덤성덤성하게 심었다 보니, 심다 보니까 이제 상추, 원래 상추의 그, 어, 자기 색깔인 검은색을 약간씩 나타내면서 자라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잘 자랄지 자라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봄에 밭에 가장 많이 심는 열무입니다. 얼마나 이 실내에서 잘 자랄 수 있을지 처음으로 지금 이렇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 열무. 그리고 이것은 어, 얼갈이 배추입니다. 얼갈이 배추도, 얼갈이 배추와 아, 열무는 제가 봄에 그 고구마 밭고랑에 이렇게 많이 심어서 참 부드럽고 맛있고 연한 이런 그 열무와 얼갈이 배추 많이 심어서 어, 우리도 많이 담궈 먹고 그리고 이웃들도 많이 나눠주고 합니다. 상추하고 같이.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작은 박스에 상추가 여기는 아홉 개 심겨졌습니다. 아, 박스가 저것보다 조금 작다 보니까 세 포기씩 세 줄을 심어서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이것도 지금 이제 약한 것이었는데, 에, 약간씩 검은색을 내면서 어, 자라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오늘은 베란다의 상추 가꾸기 두 번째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베란다에 상추나 다른 채소를 한번 가꿔 보십시오. 처음부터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꾸면서 경험을 쌓아가면서 조금씩 숫자를 늘려가면 됩니다. 흙은 근처 산이나 밭에서 파오면 됩니다. 가꾸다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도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